정주영 회장의 인생 회고록. 성공을 위한 인생 철학. 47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현대를 이끌어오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어. 성공한 사람, 실패한 사람, 그리고 다시 일어선 사람들. 오늘은 그 긴 여정에서 내가 깨달은 것들을 자네에게 털어놓고 싶어. 결국 이기는 사람들이 가진 특별한 무언가 말이야. 끝까지 듣고 오늘 내가 전달하는 내용 묵묵히 실천한다면 자네의 인생이 바뀔 수 있을 거야. 첫 번째 진리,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 내가 처음 사업을 시작했을 때 주변 사람들은 모두 말렸어. 정주영, 너는 학교도 제대로 못 나왔는데 무슨 큰 사업을 하겠다는 거냐? 그럴 때마다 나는 이렇게 생각했지. 실패해도 죽지는 않잖아. 자네도 알다시피 나는 수십 번도 넘게 실패했어. 그때마다 사람들은 이제 정주영도 끝났다고 말했지. 하지만 나는 그럴 때마다 더 크게 꿈을 꿨어. 왜냐하면 실패라는 건 결국 성공으로 가는 과정일 뿐이거든. 울산에 조선소를 만들 때가 생각나네. 모든 사람이 미쳤다고 했어. 배 한 척 제대로 만들어 본 적도 없는데 세계 최대 규모의 조선소를 짓겠다니. 하지만 나는 확신했어. 안 되면 또 다시 하면 되는 거잖아. 결국 이기는 사람들은 실패를 실패로 보지 않아. 배움으로 보지. 그래서 남들이 포기할 때 그들은 한 번 더 시도해. 두 번째 진리, 사람을 읽는 눈. 47년 동안 수많은 사람을 만나며 깨달은 게 있어. 사람이라는 건 정말 신기한 존재야. 겉으로는 비슷해 보여도 속은 천차만별이거든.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 어떤 젊은 직원이 내게 와서 말했지. 회장님, 저는 꼭 성공하고 싶습니다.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 눈빛을 보니까 뭔가 달랐어. 간절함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그냥 공허했어. 반면에 다른 직원 한 명은 말이 별로 없었어. 그런데 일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진심이었지. 밤늦게까지 남아서 연구하고 실수에도 좌절하지 않고 다시 시작하고. 세월이 지나고 보니 어땠을 것 같아? 말 많던 친구는 이직을 거듭했고 조용했던 친구는 지금 현대의 핵심 임원이 돼 있어. 결국 이기는 사람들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자신을 증명해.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알아보는 눈을 가지고 있어. 세 번째 진리, 시간의 가치를 아는 것. 내가 젊었을 때는 시간이 무한정 있을 줄 알았어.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달았지. 시간이야말로 가장 공평하면서도 가장 소중한 자원이라는 걸. 어떤 사람들은 시간을 낭비해도 괜찮다고 생각해. 아직 젊으니까 나중에 해도 돼. 이런 말들을 자주 하지. 하지만 정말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젊었을 때부터 시간의 소중함을 알고 있었어. 나는 항상 직원들에게 이렇게 말했지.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내일은 내일의 일이 또 있다. 포항제철소를 건설할 때가 생각나네. 모든 사람이 10년은 걸린다고 했어. 하지만 나는 5년 안에 완공하겠다고 했지. 사람들은 불가능하다고 했어. 하지만 우리는 해냈어. 어떻게? 시간을 아꼈으며 효율을 극대화했기 때문이야. 하루 24시간을 48시간처럼 활용했거든. 결국 이기는 사람들은 시간의 주인이 돼. 시간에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시간을 이끌어가지. 네 번째 진리, 원칙을 지키는 용기. 사업을 하다 보면 때로는 원칙을 굽혀야 하는 상황이 와. 더 쉬운 길, 더 빠른 길이 눈앞에 보이거든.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원칙을 지켜야 해. 한 번은 정부에서 큰 프로젝트를 주겠다고 하면서 조건을 걸었어. 그 조건이라는 게 지금 생각해봐도 내 양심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었지. 주변에서는 모두 이런 기회가 어디 있냐고 했어. 한 번만 눈 감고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냐고. 하지만 나는 거절했어. 그때 잃은 게 적지 않았어. 경쟁업체는 그 프로젝트로 큰 성장을 이뤘고 우리는 한동안 어려운 시기를 보냈지. 하지만 결국 어땠을 것 같아? 10년, 20년이 지나고 보니 그때 원칙을 지킨 게 옳았다는 걸 알게 됐어. 단기적으로는 손해 같아 보였지만 장기적으로는 우리에게 더 큰 기회를 가져다 줬거든. 결국 이기는 사람들은 단기적 이익보다 장기적 신뢰를 택해. 그리고 그런 선택이 결국은 더 큰 성공으로 이어지지. 다섯 번째 진리, 배움을 멈추지 않는 마음. 내가 학교를 제대로 다니지 못한 건 사실이야. 하지만 그것 때문에 주눅들지 않았어. 오히려 더 열심히 배우려고 했지. 책을 읽고 사람들과 대화하고 실무에서 직접 경험하며 나는 평생을 학생이라고 생각하며 살았어. 80세가 넘어서도 새로운 기술에 대해 공부했어. 직원들이 회장님은 그런 거 몰라도 됩니다라고 하면 나는 이렇게 답했지. 나도 궁금한데 왜 알면 안 되냐? 어떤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서 배우기를 포기해. 나는 이미 충분히 안다.
젊은 놈들이 알아서 하겠지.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뒤처지기 시작해. 현대가 여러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이거야. 우리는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려 했거든. 조선업을 할 때도, 자동차를 만들 때도, 건설업을 할 때도 처음에는 아무것도 몰랐어. 하지만 배우면 되잖아. 결국 이기는 사람들은 평생 학습자야. 나이가 들어도 성공해도 배움을 멈추지 않지. 여섯 번째 진리, 감사하는 마음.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감사하는 마음이야. 성공했을 때는 물론이고 실패했을 때도 감사했어. 이것도 배움이구나. 이런 경험도 필요했구나 하면서 말이야. 특히 나를 도와준 사람들에게는 평생 감사했어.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 돈을 빌려준 사람, 어려울 때 함께해준 직원들, 심지어 나를 비판한 사람들에게도 고마웠어. 그들이 있었기에 내가 더 단단해질 수 있었거든. 한 번은 어떤 기자가 물어봤어. 회장님은 성공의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나는 주저하지 않고 답했지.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항상 긍정적이야. 그리고 긍정적인 사람 주위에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들어. 좋은 사람들이 모여들면 좋은 기회도 따라와. 결국 이기는 사람들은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알아. 그리고 그 감사가 더 큰 성공을 불러오지. 일곱 번째 진리, 끝까지 책임지는 자세. 사업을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 그럴 때 사람들은 크게 두 부류로 나뉘어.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과 끝까지 책임지려는 사람. 나는 항상 후자였어. 설령 내 잘못이 아니더라도 내가 최고 책임자라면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했지. 한 번은 우리 회사 직원이 실수로 큰 손해를 입혔어. 그 직원은 사표를 들고 내게 왔지. 회장님, 저 때문에 회사가 큰 손해를 입었습니다. 책임지겠습니다. 나는 그 사표를 받지 않았어. 대신 이렇게 말했지. 자네 잘못도 있지만 자네를 그 자리에 둔 건 나야. 그러니 함께 책임지자. 그리고 이 일을 통해 우리 모두 더 성장하자. 그 직원은 그 후로 회사에서 가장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 중 하나가 됐어. 왜냐하면 자신의 실수를 통해 진정한 책임감이 무엇인지 배웠거든. 결국 이기는 사람들은 책임을 회피하지 않아. 오히려 책임을 지려고 해. 그리고 그런 자세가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얻게 하지. 여덟 번째 진리, 꿈을 현실로 만드는 힘. 사람들은 내게 자주 물어봐. 어떻게 그런 큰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었습니까? 답은 간단해. 꿈꾸는 것만으로는 안 돼. 그 꿈을 현실로 만들 구체적인 계획과 실행력이 있어야 하지. 조선소를 만들겠다고 했을 때 사람들은 꿈 같은 얘기라고 했어. 하지만 나는 매일 밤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어. 어디서 돈을 구할지, 어떤 기술을 도입할지, 누구와 파트너십을 맺을지. 그리고 아침이 되면 그 계획을 하나씩 실행에 옮겼지. 거절당해도 실패해도 다시 또 시도했어. 많은 사람들이 꿈은 크게 꾸지만 실행은 소홀히 해. 그러면 꿈은 영원히 꿈으로만 남을 뿐이야. 결국 이기는 사람들은 꿈과 현실 사이에 다리를 놓을 줄 알아. 그 다리가 바로 계획이고 실행이야. 아홉 번째 진리, 진정한 리더십. 리더십이 뭘까? 많은 사람들이 리더십을 권력이나 지시라고 생각해. 하지만 내가 경험한 진정한 리더십은 그게 아니야. 진정한 리더십은 먼저 솔선수범하는 거야. 직원들에게 열심히 하라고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가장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지. 새벽 5시에 출근해서 밤늦게까지 일했어. 주말에도 휴일에도. 하지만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았어. 왜냐하면 내가 좋아하는 일이었거든. 그런 모습을 본 직원들이 자연스럽게 따라왔어. 억지로 시킨 게 아니라 감동을 받아서 스스로 그렇게 한 거야. 또한 진정한 리더는 실패의 책임은 자신이 지고 성공의 공은 함께한 사람들에게 돌려. 나는 항상 그렇게 했어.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우리 직원들이 잘했다고 했고, 실패하면 내가 잘못 판단했다고 했지. 결국 이기는 사람들은 진정한 리더가 돼. 억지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따르게 만들지. 10번째 진리, 단순함의 힘. 세상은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단순한 원리들로 이루어져 있어. 성공도 마찬가지야. 복잡하게 생각할수록 답이 안 보여. 하지만 단순하게 생각하면 해답이 명확해져. 고객이 원하는 게 뭘까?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을까? 우리가 정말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이런 단순한 질문들에서 모든 답이 나와. 복잡한 이론이나 어려운 전략보다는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더 중요해. 현대자동차를 만들 때도 마찬가지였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원하는 자동차가 뭘까? 이 질문에서 모든 게 시작됐지. 결국 이기는 사람들은 복잡한 것을 단순하게 만들 줄 알아. 그리고 그 단순함 속에서 본질을 찾아내지. 마지막 진리, 사랑하는 마음. 이게 가장 중요한 얘기일지도 모르겠어. 결국 이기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사랑하는 마음이야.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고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자신이 만드는 제품을 사용할 고객들을 사랑해. 나는 항상 현대를 내 자식처럼 생각했어. 그래서 밤잠을 설쳐가면서도 더 좋게 만들려고 노력했지. 직원들도 가족처럼 생각했어. 그래서 그들의 성장과 행복을 진심으로 바랐고, 사랑 없이는 진정한 성공은 있을 수 없어. 돈이나 명예만 쫓아서는 한계가 있거든. 하지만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끝이 없어. 고객을 사랑하면 더 좋은 제품을 만들려고 하게 돼. 직원을 사랑하면 그들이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려고 해. 사업을 사랑하면 어떤 어려움이 와도 포기하지 않게 돼. 결국 이기는 사람들은 사랑을 아는 사람들이야. 그리고 그 사랑이 모든 성공의 원동력이 되지. 오늘 내가 해준 이야기들을 듣고 느낀 게 있다면 꼭 실천해 보기를 바라네. 그럼 자네 인생을 180도 바뀔 거야. 그럼 또 만나세.